밥 먹으러 가야지. 소망이는 다 먹었어? 자, 다 먹는데. 응? 이쪽으로 이렇게 먹고. 다 먹잖아, 지금 애들. 소망이는 왜 안 먹어? 소망이 가서 밥 먹어. 사랑이 밥 먹어? <laughs> 다 구겨졌어. 밥 먹어, 사랑이. 어? 사랑이 밥 먹어. 사랑이 밥 안 먹어? 밥 먹어야지, 밥. 사랑이 밥 먹어. 응? 밥 먹어, 가서. 다 먹네. 여기 시온이들 이렇게 먹고. 응? 아이고. 소망이는 왜 밥을 안 먹어? 소망이도 밥 먹어. 소망아, 밥 먹어 가서. 어구, 착하다. 자, 어이, 먹자. 자, 먹어, 먹어. 소망이 밥 잘 먹지? 어이구, 이쁘다. 너는 왜 안 먹고 그러고 있냐? 사랑이? 응? 사랑이는 왜 안 먹고 있어? 여기 누구야? 벌써 먹고 갔어? 응, 여기 먹어봐. 자, 착하지? 에이구.